제이엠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선 영상에서 코다코, 한솔 아이원스, SBW 생명과학 세 종목이 거래정지, 이전 영상 주의 깊게 보신 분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제이엠입니다. 오늘 영상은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셨습니다. 제이엠님 상장 폐지 관련 영상을 잘 보았습니다. 밑에 기업들 보이나요? 앞선 메디앙스, 코오롱, 자이글, JTC 등등의 앞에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리스트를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 중에 한솔 아이원스랑 코다코 보이죠? 그리고 SBW 생명과학까지 실질적으로 이 영상을 봤으면 피할 수 있는 기업들 리스트가 앞선 영상에서 공개가 됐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을 주셨던, 제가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는데 상장 폐지, 지금 당장 상장 폐지는 되지 않더라도 조금 피했으면 하는 리스트를 좀 뽑아주면 안 될까요? 좀 요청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기업들을 하나하나 살피면서 이 기업들은 주식 투자할 때 조금 피했으면 좋겠다, 내 가족이 투자를 안 했으면 좋겠다. 왜? 위험해 보이니까. 위험할 가능성이 이번 연도 상장 폐지가 되지 않더라도 다음 내년, 내후년까지 가능성 있는 기업들을 추려봤습니다. 물론 제가 오늘 추린 게 끝이 아닙니다. 앞으로도 위험해 보이는 기업들 제가 계속해서 영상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말 감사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세 기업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하이트론, 셀리드, 피플바이오, NK맥스, 웹킵스 하이텍, 미코바이오메드, 올리패스. 자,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코스나인, EDGC, 이스트 아시아 홀딩스, 휴림 네트웍스, SI 리소스, CNT85, EMNI, T사이언티픽, 하이소닉, 비츠로시스, 골드NS 이렇게 18가지 리스트를 정리해 놓았습니다. 이 기업들은 일단은 주식 투자 처음 하실 때 이 기업들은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올리패스는 다시 한번 넣어놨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제가 정리를 해두었지만 이 차트 라인 자체가 지금 말도 안 되게 이 라인을 만들어 놓고 동전주 쳐놨거든요. 우리 주주분들이 이런 기업들이 거래량 몇 번 터질 때 똑같이 따라 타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한 거는 제 영상 보면서 아, 이 기업은 제이엠이 아, 저건 피해라 했는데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 이 영상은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차트적인 부분이나 다시 한번 체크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제 영상 보시면 깔끔하게 정리를 항상 해둘 테니까 위험한 투자, 잃는 투자하지 마시고 항상 좋은 기업들을 찾아 나서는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 이 영상을 또 남겨놓습니다. 이전 영상 현재 조회수 7만 회, 댓글만 엄청나게 많이 달리고 좋아요까지 많은 분들이 눌러주시던데, 앞으로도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요상한 기업, 개인 투자자에게 가장 독이 되는 무서운 기업들을 뽑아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